자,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사회 나갈 때 마음가짐 이야기해볼까? 20살이 되어서 사회 나오면 뭐 젊으니까 건강하니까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? 안 그래? 할 수 있는 것 없어. 넌 그냥 지나가는 유기적 구조물 중 하나일 뿐이야. 네가 남자든 여자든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럼 시옷비옷 어쩌라고? 그래도 소용없어. 현실은 냉정해. 넌 그냥 지옷도 아닌 흔한 애일 뿐이지. 그럼 어떻게 할까? 그냥 포기할까? 아니야. 너 자체만으로 엄청 비싼 몸이야. 왜? 애들이 없으니까. 젊은 애들이 없어. 이제 앞으로 노인들만 득실득실할 대한민국의 가장 촉망받는 인재들이지. 그러니까 자신감 가져. 아니, 비싼 척 해도 돼. 나이가 깡패야. 나이 어린 것이 장땡이야. 지금 당장 뭘 할지 모른다고 위축되지 마. 찾아보면 할 것은 많아. 지금 우리나라는 젊은 사람 없어서 난리야. 그래서 결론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. 20살이면 뭘 할지 천천히 결정해도 돼. 전문직 하고 싶으면 공부하면 되고, 대기업 들어가고 싶으면 코딩 공부하면 돼. 대학 졸업? 이젠 안 봐. 코딩할 줄 아는 애가 중요하지. 대학 나온 애가 중요하지 않아. 네가 선택한 그 길이 가장 베스트야. 1, 2년만 투자하면 네가 뜨는 세상 올 거야. 아직 모르겠다고? 그럼 버텨봐. 형 말이 맞는지. 1, 2년 후에 형 말 틀리면 욕해도 좋아. 혹시 잘 모르겠으면 형이 카페도 하거든? 여기 주소는 띄워줄게. 너네 코문도 안 받으니까 와서 다 물어봐. 다 알려줄게. 그럼 오늘도 파이팅! 안녕!